안녕하세요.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입니다. 어, 지금 시간이 여덟 시인데요. 저는 충남 태안에 있는 간척형 저수지에 와 있습니다. 어, 통상 도내리 수로라고 하는 곳인데요. 어, 바다로 흘러드는 하천을 막아서 만들어진 저수지입니다. 어, 이곳에서 오늘 저는 끝보기 낚시를 할 계획인데요. 지금 세 대를 다 폈습니다. 어, 낚싯대를 펴고 <laughs> 준비하는 과정에 어, 조금 전에 지금 가운데 대에서 여섯 치 정도 되는 붕어 한 수를 낚았습니다. 음, 지금이 이제 어, 동이 트면서 가장 입질이 활발할 시간인데 해무 때문에 현재 보이지가 않습니다. 제 우측편으로 보이는 분이 무송님이신데 어제 오후에 이곳에 와서 어, 낚시를 하셨는데 음, 붕어 세수 그리고 그 동자개를 밤에 여러 수 낚으셨다고 하네요. 음, 이곳이 밤에는 동자개가 굉장히 많이 어, 덤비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무송님 금방 한번 챔질 하시는데 뭘 낚으셨나? 어. <laughs> 네, 저러실 것까지는 없는데 대를 펌핑하면서 오버액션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laughs> 제가 예상컨대 한 일곱 치 되는 붕어 아닐까? <laughs> 음, 붕어 한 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예상대로 <laughs> 한 일곱 치 돼 보이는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 음, 지금 아홉 시입니다. 이제 해무가 다 걷혔고요. 지금 보시는 쪽이 상류 쪽입니다. 폭이 좁아지면서 수로가 길게 이어지는 상류 쪽에는 주로 어, 네, 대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laughs> 옆에 무송님 붕어 한 수 낚았네요. 뭐 한 여섯 치 되는 붕어네요. 음, 그러면서 지금 이제 무송님 계시는 정도 선에서부터 어, 수로 폭이 넓어지면서 이제 저수지가 되는데, 예, 이 하류 쪽, 상류 쪽으로는 주로 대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자리 잡고 계시고, 음, 폭이 넓은 하류 방향 쪽으로는 어, 릴 끝보기 하시는 분들이 몇 분 자리 잡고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대체로 이 저수지를 삥 둘러서 도로가 있기 때문에 차를 세우고 바로 낚시하기 좋은 포인트 접근성이 매우 뛰어난 그런 곳이네요. 음, 지금 뭐 간간히 햇살이 퍼지면서 입질들이 들어와서 붕어들이 낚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열 시입니다. 제가 여덟 시경부터 낚시를 했으니까 낚시 시작하자마자 한수 일곱 시 정도가 나온 뒤로 지금 소강 상태입니다. 어, 한 이틀 전에 이곳에 와서 굉장히 많은 붕어를 낚았다는 분이 지금 밑에 계시는데, 어, 오늘은 이상할 정도로 입질이 없다고 또 하시네요. 참 이게 뭐 머피의 법칙인가요? 아마 시간대에 따라 또 뭐 입질이 다를 수 있고 하니까 조금 더 진행을 해봐야 상황을 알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전체적으로 조금 입질이 뜸한 상황이고요. 음, 지금 뭐 상류 쪽으로 대낚시 하시는 일행분이 일부, 어, 대낚시에서는 붕어들이 오히려 조금 나온 상황입니다. 지금 상류 쪽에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낚시를 나와 계시고요. 어, 대체로 얼음 낚시에서도 이쪽 상류 방향 쪽으로 조과가 좋았다고 그러시고, 지금 상류 쪽에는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네, 왼쪽 대 입질하네요. 한번 챔질해 보겠습니다. 입질은 시원스럽게 했는데 <laughs> 헛방입니다. 아, 아쉬워라. <laughs> 네, 무송님대인데요. 오른쪽 대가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무송님 몇 번 입질하다가 지금 입질이 멈췄다고 <laughs> 그러시네요. <laughs> 참 공교롭게 잠깐 자리 비운 사이에 가운데 대 라인이 늘어졌습니다. 좀 감아놔 볼까요? 약간씩 움직임이 있기는 한데 네. 줄이 다시 늘어졌습니다. 챔질 해보겠습니다. 뭐 한 여섯 치 <laughs> 되는 붕어입니다. 그래도 뭐 오랜만에 <laughs> 나온 붕어네요. 두 번째 붕어. 씨알이 여기 곳이 크다고 그랬는데 <laughs> 이런 붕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laughs> 왼쪽 대 입질하고 있습니다. 라인이 좀 안쪽으로 쳐졌는데요. 조금 감아서 놓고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지그시 올라오네요. 챔질. 씨알이 너무 작은데요. 음, 뭐 한 일곱 치 정도 되는 세 번째 붕어입니다. 근데 지금 한 마리가 나오고 나서 <laughs> 처리하는 동안 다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어, 계속 감아도 안으로 들어오는 걸로 봐서 붕어가 물려 있는 것 같으니까 바로 챔질. 입질이 이어지긴 하는데 씨알이 <laughs> 영 시원찮습니다, 이거. 아, 그래도 이번에는 조금 씨알이 커졌네요. 한 뭐 아홉 치 정도 되는 붕어네요. <laughs> 어, 한동안 입질이 없더니 지금 열한 시가 되면서 연거푸 세 마리가 나왔습니다. 네, 가운데 때 입질하고 있습니다. 아주 뭐 입질 시원스럽게 했는데, 어, 금방 보셨나 모르겠네요. 좀, 어, <laughs> 오래 기다려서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 크기는 뭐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한 일곱 치 정도 되겠습니다.
네, 지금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붕어를 다섯 수 낚았고요. 가장 큰 붕어가 여덟 치 정도였습니다. 어, 아침에 나오고 네 수는 한꺼번에 <laughs> 몰려서 나오고 그 뒤로 조금 한산한데요. 음, 주변 분들도 지금 뭐 그렇게 크게 입질이 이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람이 현재 좀 불고 있고, 그리고 앞에서 아마, 에, 농부들께서 논둑을 태우는지 연기가 나고 있네요. 어, 왠지 모르게 조금은 한산한 느낌? <laughs> 어, 한편 햇살이 좋아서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이 나는 이제 오후 시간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laughs> 조금 전까지만 해도 졸고 계시던 무송님 <laughs> 나와서 채비를 정비하고 계시네요. 지금 건너편에 낚시하시는 분이, 어, 끝보기 동호회 까만 붕어님이신데 붕어를 한 수 낚았을까요? 뭘 열심히 감는 모습이 보이는데, 오, <laughs> 한 수 낚으셨습니다. 그 사이 옆에 낚시하시는 무송님도 한 수 낚으셨네요. <laughs> 건너편 까만 붕어님 다시 한 수 더 낚으셨습니다. 어, 이 끝보기 낚시를 해보면 좀 신기한 게 붕어가 나오기 시작하면 한꺼번에 나옵니다. 금방 무송님도 한 수 하셨고, 까만 붕어님 아마 저게 금방 제가 목격하기에 거의 연거푸 한 서너 수 정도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예, 백자님 오셔갖고서 둘이 수다 떨고 있는데 지금 왼쪽 대가 조금 늘어졌습니다. 살짝 감아볼까?
살짝, 살짝만. 어, 왔어, 왔어, 왔어.
<laughs> 예.
어, 우리, 우리 일단 한번, 어, 어, 어.
오다가 떨어져서 <laughs> 흙범벅이 됐습니다. 음, 일곱 치 정도 되는 붕어네요. 네, 한 수 나오고 처리하는 동안 또 그 옆대가 지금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네, 챔질 해 보겠습니다. 오, 이번에는 그래도 씨알이 제법 큰 씨알이 한 수 나왔습니다. 오, 이건 월척 되겠는데요? 오늘 나온 붕어 중에 가장 큰 붕어네요. 어, 아마 월척은 될 것 같으네요. 하하, 다행스럽게 월척 한 수. 그래도 얼굴은 봅니다. 이게 이제, 어, 그래서 일곱 번째 붕어입니다. 네, 오른쪽 대 입질하고 있습니다. 뭐 일곱 치 정도 되는 붕어입니다. 이게 여덟 번째네요. 네, 지금 오후 세 시입니다. 어, 이제 끝보기 낚시를 끝내려고 합니다. 제가 아침 일곱 시 정도 도착해서 여덟 시경부터 이곳에서 낚시를 했는데, 어, 이곳은 도내리 수로입니다. 해안가에 조성된 평지형 저수지인데요. 어, 통상 수로라고 얘기하지만 엄연히 저수지입니다. 어, 수심이 고르고 주변에 수초가 없어서 끝보기 낚시 포인트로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최근에 조황도 좋았었다고 하고요. 오늘 저는, 어, 월척 이하 여섯 치까지 총 여덟 수를 낚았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게 사이즈가 평소 나오는 사이즈보다 조금 오늘 적게 나왔습니다. 이제 뭐 이곳 한 이 주 전부터 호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근처 가까운 데 계시면 한 번쯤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굉장히 포인트가 넓고 그리고 차 접근이 쉽게 돼 있어서, 어, 낚시하시기 좋은 그런 곳입니다. 지금까지 이곳 도내리 수로에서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